네, 안녕하십니까. 형아중고차입니다. 이번에 보실 차량은 더 뉴 그랜드 스타렉스 2019년식 12인승 LPG 차량에서 6인 탑승 가능한 이동식 업무용 차량으로 구변해 놓은 차량입니다. 주행거리 37,000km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. 비흡연 차량입니다. 차량 내외관 굉장히 깨끗합니다. 옆쪽에 쪽문 있고요. 차 굉장히 깨끗합니다. 썬팅 상태도 굉장히 좋습니다. 네, 이번에 운전석 쪽 차량 내부 모습입니다. 차량 굉장히 깨끗합니다. 실내도 지금 시동 걸려있는 상태고요. 가죽 상태도 굉장히 깨끗합니다. 하이패스 룸미러 있고 블랙박스 있습니다. 열선 있고요. 차량 실내 굉장히 깨끗합니다. 주행거리 37,000km입니다. 네, 이번엔 2열 쪽 차량 모습입니다. 2열 시트는 앞보기 뒤보기 가능한 차량입니다. 회전되고요. 이렇게 까치발을 이용해서 차량 평탄화를 해봤습니다. 요 전차주분께서는 낚시를 다니셨던 차량입니다. 그리고 조수석 쪽 모기장 설치되어 있습니다. 뭐 전기는 없습니다. 그리고 창문들마다 다 허니콤 블라인드 되어 있습니다. 차량 실내 굉장히 깨끗합니다. 네, 이번엔 트렁크 쪽 모습입니다. 요 밑에는 다 수납 공간입니다. 전기 시설이 없기 때문에 다 수납 공간입니다. 블라인드 작업 굉장히 깔끔합니다.
네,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간단한 차박이나 낚시 가능한 차량입니다. 정상 구변 다 되어 있는 거고요. 차량은 굉장히 깨끗합니다. LPG라서 무시동이나 에어컨은 필요 없습니다. 굉장히 정숙합니다. 2019년식 37,000km입니다. 완전 무사고 비흡연 차량입니다. 오늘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